찍었나?
휠체어의 투사 허경영 후보님을 뵙다.
해답은 있어요?
저요?
그래서
해답은 있는데요.
화이팅!
제가 허경영 총재님을 제가 KBS 가서 막 목 터지도록 외쳤습니다. 제가.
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화이팅!
고맙습니다.
후보님 감사합니다.
네.
네. 아, 그렇게 가시니까 좋잖아요. 그죠?
네.
네.
어느 쪽 방향으로 가실 거예요?
아니, 앞으로도 뭐 생각이 있으면 저한테 얘기를 하셔요.
저요?
네, 그럼 또.
예. 좋겠습니다.
네.
네. 안녕하세요. 옛날에 국회의원님들이 없애 보이겠다고 하는 국회의원이 있었어요.
화이팅! 허경영! 허경!
허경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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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경영!
대통령! 대통령!
허경영!
허경!
대통령!
화이팅!
대통령!
예, 마스크하고. 그래, 마스크는 해야 돼.